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아브라함은 이사악을 낳고 이사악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헤츠론은 람을 낳았다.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아손을 낳았으며 나아손은 살몬을 낳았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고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이사이를 낳고 이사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하보암을 낳았으며 르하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여호람을 낳았으며 여호람은 웃지야를 낳았다. 웃지야는 요탐을 낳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낳았다. 히즈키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으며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다. 요시야는 바빌론 유배 때에 여호야킨과 그 동생들을 낳았다. 바빌론 유배 뒤에 여호야킨은 스알티엘을 낳고 스알티엘은 주룹바벨을 낳았다. 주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야김을 낳았으며 엘야김은 아조르를 낳았다. 아조르는 차독을 낳고 차독은 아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웃을 낳았다. 엘리웃은 엘라자르를 낳고 엘라자르는 마탄을 낳았으며 마탄은 야곱을 낳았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탄생 축일, 성모님의 생일, 태어남을 이렇게 기념하는 날입니다. 성모님이 세상에 우리와 같은 인간이셨고 이렇게 태어나셨고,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잉태하고 예수님을 낳으신 어머니가 되십니다. 만약에 성모님이 없었다면, 마리아가 계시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탄생하지 않으셨을까? 이런 궁금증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하느님의 계획은 어떠한 인간을 통해서 당신의 은총과 사랑으로 분명히 이루어 나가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성모님처럼 예수님의 어머니로서의 삶을 그 누구보다 탁월하게 사신 분은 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게 오늘 예수님의 어머니 성모님의 탄생 축일을 기념하는 것은 단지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로서 예수님과 함께한 어떤 어머니로서의 삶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그 삶 속에서 보여준 탁월한 믿음과 끈기와 인내의 삶을 우리는 오늘의 신앙의 삶에서 다시 본받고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우리도 성모님처럼 하늘로 불리움받는 그 영광의 월계관을 받는 그런 신앙인의 어떤 기쁨을 누리고자 함입니다. 누구보다 성모님은 우리의 인간적인 삶을 살면서 그 누구보다 성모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끔찍하고도 도망쳐버리고 싶은 어떤 유혹들 앞에서 끝까지 예수님의 곁을 지켜내심으로써 우리가 인간적으로 겪었던 유혹과 아픔, 고통 그 모든 것들을 그 누구보다 수없이 겪어내신 어머니시면서 신앙인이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그분 성모님을 우리의 기도 안에 기억하고 그분께 전구를 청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겪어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겨움에서 당신께서 사셨던 인내와 끈기와 믿음의 은총을 우리에게도 전해주기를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했던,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 닮았던 그 삶을 통해 우리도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총과 지혜를 주십사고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어떤 순간에 닥치는 위기와 힘겨움의 순간에마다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사랑으로 보호하고 지켜주고 함께하는 동반자의 역할로서의 삶처럼 성모님도 우리의 신앙의 어머니로서 우리의 삶의 여러 위기의 순간들마다 그 어머니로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를 이끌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성모님의 탄생 축일을 우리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내 자신이 세상에 태어난 이 탄생의 삶이 그냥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떤 그냥 한 사람이고 그냥 나라는 어떤 한 존재로만 여겨질 것이 아니라 성모님의 그 거룩한 삶처럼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느님의 뜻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고귀하고 아름다운 삶으로 불리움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서로에게 그 아름다움과 그 고귀함을 나누고 전하고 기도하고 함께하는 그런 삶을 같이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 가을을 성모님의 전구 안에 예수님과 함께 이 신앙의 여정을 우리 함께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